고등학교 때 친구들하고 같이 문예 시동인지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명씩 편집장을 돌아가면서 그냥 우리끼리, 그때는 이제 타이핑 이런 것도 없으니까 이만한 종이에다 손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주말에 대학가 서점에 간 거예요. 학교 도서관에서 봤더니 내가 배운 시는 다 똑같은 시들이잖아요. 가가지고 시집을 봤는데 처음 본 시들이야. 난생. 나의 칼, 나의 피. 뭐 죽창이 되어 어쭈고 저쭈고. 그리고 다시 옆에 거 보니 또 그래. 또 그래. 그리고 또 시집 표지는 좀 판화예요. 뭔가 분노하고 있고 절규하고 있는 판화.
80년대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왜 그런가? 나중에 대학가 서점을 왔다 갔다 하게 되다 보니까 사회과학 서적하고 인문 서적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중에 지금 생각하면 금서도 꽤 많았고. 근데 보게 되면서 내가 알고 있는 세상과 TV에서 얘기하는 세상이 달라. 그래서 그때 느낀 거예요. 아, 언론이 침묵을 하니까 시인이 펜으로 소리를 치는구나.
그렇죠.
그게 시였던 거예요.
맞아요.
마치 우리 일제시대 때 시인들이 침묵 속에서 어둠 속에서 글로 저항했던 것처럼 군사정권에 그렇게 저항하고 있었는데 그게 완전히 나를 사로잡은 거지.
노래도 음악도
음악도 검열이 심했죠.
왜 불러라는 노래, 송창식 선배의 노래. 송창식 형의 노래는, 선배의 노래는 엄청 많았어요. 예. 왜 불러가 왜 사유가 뭐였더라?
그게 바보들의 행진의 그 삽입곡이었는데
예, 왜 불러? 예.
거기 이제 장발 단속을 하잖아요.
예, 맞아.
장발 단속을 하는 장면이 있는데 경찰이 거기서 거기서 막 쫓아가니까 대학생이 막 도망갈 때 왜 불러?
경찰이 쫓아오면서
<laughs> 왜 불러?
공권력에 반항한다고.
네, 공권력에 반항한다.
아,
너희들 어디로 도망가는 거야? 어? 따라와.
뭐 그리고 고래사냥.
고래사냥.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가득 슬픔뿐이네.
바보들의 행진, 하길종 감독 그 영화에 나온 이후로 결국 금지곡이 예, 됐었고, 영화에서는 대표적인 게 이제 장산꽃매라는 영화 집단이 옛날에 있었는데 옥꿈의 나라라는 광주를 다룬 영화가 있었어요.
금기곡 많죠. 영화에서는. 아, 장사오네.
그 광주의 피해자들과 그 아픈 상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얘기였는데 그때 당시에 이건 당연히 뭐 극장에서 상영을 못했죠. 그래서 대학가에서 이제 몰래 몰래 틀고 뭐 그런데
기억나요. 심지어 카이스트에서도 그 파업전야라는 그것도 이제 그 영화를 상영하면 경찰이 쳐들어오는 그런 영화였어요.
파업전야. 맞아요, 맞아요. 영화를 상영을 하면은 경찰에서 이제 교내로 진입을 하잖아요.
트는 순간 진입하죠.
예, 진입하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 앞에서 이제 그걸 저지조가 그것들 극렬하게 대항해서 막아요.
밖에 대기하고 있다가 예.
그래서 막고 영화가 상영되는 동안.
기본적으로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공포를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 이거 봤지? 얘 탁 시범 케이스로 이렇게 딱딱 쳐냄으로써 저거는 하면 안 되겠구나 해서 모두를 이렇게 움츠러들게 만드는.
네.
자기 검열을 하게 만드는.
우리 그 옛날
근데 요즘에는 정말 무서운 거는 이런 데서 하는 것보다 또 네티즌들이 와, 하나 뭐 그게 훨씬 무서운 것 같아요.
그게 더 무서워요, 진짜로.
그러니까 순기능을 발휘할 때도 많은데 정확히 확인되지 않은 사실에 그 막 분노가 들불처럼 번져가지고 그것들 자체가 루머가 루머를 낳고.
요즘에 그런 건 어떻게 보세요? 진짜 약간
가용성 heuristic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할 때 그러니까 모든 정보를 고려하고 결론을 내는 게 아니고 자기 눈에 띄는 거에만 집중해서 어떤 의사결정이나 결론을 내릴 때 그걸 가용성 heuristic이라고 하거든요. 사실 저희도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녹화를 하지만 방송에 나가는 건 아주 일부잖아요. 네티즌들은 그 일부만을 접하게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김상욱 박사님이 말씀하신데 제가 하품을 하고 있는 <laughs> 그 장면이 캡처가 됐다라고 했을 때 박사님
무성의하다.
서로 평소 사이가 안 좋다.
안 듣는다. 안 듣는다.
서로 사이 나쁘다.
인성 논란.
순대국밥을 왜 세 명만 먹냐. 뭐 이런.
그렇지. 나도 아까 너무 이상했어.
<laughs> 그리고 <laughs> 지난주에 두 분이 같은 데 가셨는데 밥은 따로 먹었다. 뭐 이런
그런 식으로
맞네.
그런 걸로 사이가 나쁘다.
불화설.
맞네, 맞네, 맞네.
우리말을
자기의 가설에 맞는 정보만 수집을 하고 김상욱 박사님이 말씀하신데 제가 너무 즐겁게 듣고 있는 장면은 무시하거나 아 저건 앞에 빵이 있기 때문일 거야 라고 다른 가설로 설명하려는 그게
그리고 또 무표정한 표정만 캡처해가지고 막 돌리고.
그렇죠. 그게 정말 무서워요. 그런 캡처가 같은 것들이 그게 진리가 되는 거예요. 어느 순간. 사실이 돼요.
뭐 언론도 그렇고 네티즌도 그렇고 누구를 추앙하고 떠받들어주고 스타를 만들어주는 힘보다 추락시키는 힘이 훨씬 더 자기의 힘을 과시했다라는 느낌이 더 드는 것 같아요. 그걸 힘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